자, 이 싸움에서요.
어 근데 이쪽은 네, 중간에 S자에서
자, 체력 절반.
야,
야,
아
소피아!
소피아! 슈라이커 뒤에 방패.
오, 소피아!
아니 지금 예?
감 좀 잡았는데요?
소피아 선수가 지금 한 명을 쓰러뜨렸고요. 드론 에돈데 에돈데 와와와.
어?
저 날아갔어요?
배달오다, 예, 배달오다가 잘렸고요.
아메리카노? 아, 이거 잔을 엎었네요.
급해 보입니다.
네.
어, 그리고 살리지도 못했어요.
예, 천천히 해, 아,
와!
와!
야, 이건 와,
아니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마음이 급해요.
아, 아까 전에도 샷건 올라갔을 때 기블리의 에더가!
에도. 야!
야!
야! 야, 이게 야, 스피드 샷건 스샷이죠.
야, 이거 진짜 이, 예, 아, 엄청난데요?
이야, 한 매치만 치킨 먹으면 돼요.
와!
음.
어, 수류탄.
잡으러 들어갑니다. 빅웨이브. 와, 내려가서.
아, 잘 빠져나갔어요.
음.
예, 업첸.
그리고 지붕 위에서 봐주고 있기 때문에 든든합니다.
음.
자, 이거 내려갈 때 조심해야 돼요.
어제 어, 네, 어제는 일 층으로 떨어졌었죠.
일 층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자, 팡팡! 팡팡! 아, 아, 팡팡이!
어, 야야야야. 어.
어어어어어어어.
더블 배럴! 팡팡!
자, 체력 많이 뺐어요.
아, 아, 아!
아, 야야. 다시.
내려가면서 장전 다시 계단 쪽에.
그리고 다시 들어가나요?
가서
와, 이 기세에 밀리는,
와,
와, 토비웨이.
아,
와.
토비에이!
기세에 밀려요.
아니 무슨 아니 와, 이거 무슨 아니 장갑차 와, 이걸
예. 아니 그냥 이게 자신감이 와!
어, 그래도
인원수에서 오이!
어?
타코 타코
타코타쿠?
아니 다시 한번 사고 치나요?
타코 타코.
타코타 와, 타코타쿠.
와!
자, 지붕의 뒤쪽에 남아있는 인원이 있기 때문에
예, 타코타쿠.
예!
조심해야죠.
어제도 타코타코가 이 흐름을 한번 끌어주면서 이겨냈었거든요?
야. 와, 타코타쿠.
네, 집요한 선수입니다.
예, 펜넬의 원투 펀치.
아, 엄청납니다.
세트 스코어 또 삼 대 일로 벌어지나요?
집요합니다.
소피아 혼자
어,
와 와 와 와 와
남았어요. 소피아
소피아!
소피아.
혼자 남았어요.
소피아가 타코타쿠를.
다 긁어버리기.
네. 자,
자, 긁거나 뚫거나.
네. 누가 이길 것인가?
문 열고.
어, 소피아.
어!
어, 소피아?
어?
어!
뭐, 뭐, 어, 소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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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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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참사!
아니 이게 기분이 더 나빠요.
와!
소피아 선수가 경기를 뛴 건데, 어, 빅딜맨 시오 약 각성했거든요.
어? 이 돌산에? 돌산에? 와!
야.
돌산에서도 내리고 있어요. 나라, 라스칼 제스터가 승부를 보는데요.
음. 어, 김곤이 우측에 있는데요.
예, 예, 어, 야, 부여호!
아!
아!
자, 빅딜맨의 에이스, 거기다가 태구.
어, 근데 웨스커가? 음.
라스칼 제스터가 올라가나요?
김건희 선수가 지금 기절 중인 상황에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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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어 담아요.
다 보고 있어요. 아, 이렇게 다들 엎드려 있니 이 생각이 들겠죠.
야. 예.
네.
위쪽으로 올라갈 때 저쪽에서 꺾어버리기 때문에 커브길에서 미리 매복을 한 거예요.
네. 어, 표보이.
어, 이건 이 싸움은 못 이기겠는데요.
부유란?
표보이 너무 불리해요.
어, 체력이 너무 빠져서 스쳐서 아웃이에요.
예. 아.
아, 부여란 선수의 정리가 됐고, 자, 이제
아.
그렇죠.
북쪽으로 잡혔습니다.
자, 위쪽으로 해서 열두 시 기준 백 미터 지점에
오피지지. 아, 이거 이거 힘드네요.
아.
아.
부여란 선수도 갔습니다.
예.
오피지지 기준에서 위쪽으로 백 미터 지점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이전 매치, 이전에 젠지가 썼던 그런 자리가 있는데
아, 야, 이게 좀 아래쪽으로 내려오네요.
필요 없게 됐네요.
<laughs> 어?
네. 와와와와 잡았어요. 와, 이걸 제압을.
근데 이거는 들이받기보다는 그냥 흘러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네 명이다 보니까 승부를 보나요?
네. 자, 들어가서 또 어, 그 한번 지나서.
네.
네, 지나가서 아래쪽에 있는 참호 쪽으로 한번 넣고 플레이하는 것도 지금.
자, 원래라면 사격이 들어와야 되는데 어? 없네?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예.
지엔엘 이거 암습 붙었는데요. 한 명 기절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자, 이거 헤드 때리면서 같이.
토시. 야,
아,
자, 아직까지도 카드 안 꺼냈습니다.
깔끔하게 끊어내요.
토시 선수의 카드를 꺼내지 않았어요.
네, 이쪽에서 아이,
네, 하나하나.
자, 수류탄 던지면서 여기 쓸어버릴 수 있어요. 지엔엘이 라이딩 샷도 가능한 지역입니다.
수류탄 하나만 잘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어, 괜찮은데요?
네.
네. 오,
아,
와,
와.
음,
전도 주면서요.
여기 여기 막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자리예요.
둘러싸였어요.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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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서 그나마 와, 두 방 들어가요.
그래도
해우소 쪽에서 뭘 해줄 수가 없어요.
아, 이거 붙었어요.
네.
그래서 김군희 선수가 밖으로 나오긴 했지만 타이밍이 조금 아쉽죠?
네, 여기서의 토시.
그리고 아, 토시가 네, 브엘
이 낚아채는 거 굉장히 잘하는데요.
네.
혼자 남았는데 이거는 그냥 속수무책이죠?
네.
자, 로이의 수류탄. 와. 그리고 다나와 e스포츠 움직이지 않아도 됩니다.
오, 중심의 광동.
네.
네, 주위에 한 이백 미터 지점의 경사를 다 판잣집에서 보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음.
일 점 일 점 정말 소중합니다. 자, 일 위권 싸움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는데요.
아, 베로니카 세븐 힘드네요.
자, 이거 광동 프릭스가 한번 출장 한번 나가야 되는 시즌 아닌가요? 자, 그리고 지금 마루게이밍과 에이티에이가 그 in circle 상황으로 안쪽으로 진입할 때 싸움이 나게 된다면 기블리도 움직여야 되거든요.
네.
와, 이거 터지면서요.
기블리가 집터 바깥으로 나와서 최대한 지금 공격적인 수비를 하고 있긴 한데 그러니까 이쪽에 개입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기절로그가 서로서로 올라왔거든요.
자,
네, 에이티에도 끊어내고 지금 렉스가 추가 킬.
아, 근데 결국에는 확실히 아 뭔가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으로 좀 더 뒤로 빼긴 했는데 어, 위키드?
음.
아!
야, 서울!
기다리고 위키드.
아니
와, 와, 와. 야, 이걸
그리고 위쪽에 있긴 하지만 이제는 후퇴해야 될 그런 사이즈입니다.
서울 선수 잡으러 좀 들어가는 상황.
저, 서, 오, 복수를!
와, 맵핑 정확하게 들어갔네요.
아하!
그리고 뒤쪽에서 포탑이 있다 보니까 빠르게 정리할 생각.
지엔엘이 계속 쳐다봐요.
오,
헬렌!
야, 헬렌 선수를 잡아내고, 와,
헬렌!
헬렌!
헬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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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헬렌!
야!
자, 아케이가 해결하긴 했지만
자, 이거 첫 끌고 와야죠. 그럼 렉스 살루트 출발했습니다.
자, 두명 지금 기절 심스 와요, 와요, 와요. 정리하러 옵니다.
자, 빠른 의사결정이 있어요. 다나와.
삼.
예.
양쪽에서 라이딩 샷으로 지금 밀어낼 생각이에요.
자, 사루토 렉스.
과감하게, 과감하게.
자, 라이딩 샷!
하나, 와, 와, 와. 자, 들어가는 와, 끊어내는 와, 지금 위기 순간에.
아! 이 팀 과감해요.
네, 굉장히 빠릅니다.
의사결정이 빨라요.
반대편에서는 지이엑스와 기블리가 싸우고 있는 동안에 빨리 다나와 e스포츠가 해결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양각구도가 됩니다.
네, 서울 선수가 뒤에서 좀 쓰러졌고요.
네.
그래서 빨리 하려고 하고 있어요.
다나와도 여기서 최대한 킬 포인트를 얻는다는 생각으로 게임을 이끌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좀
이쪽에서 더 살기 위해선 차 타고 도망가야 되는데 가속도가 안 붙습니다. 이 위치는.
오, 네.
어!
아, 차량 맞아?
<laughs> 야, 그렇다면 도망가기 위해서는 그냥 시야에서 벗어나야 되거든요.
아, 지금 자기장 때문에 지금 압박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차라리 이거 못 살리게 된다면 살루트 선수를 그냥 죽여버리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지금 광동 쪽으로 자기장 다시 한번 들어가는 상황에서
음.
기절 로그가 뭐 차량을 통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와!
와, 서울!
뭐죠?
야, 이걸
아니, 엄폐가 없는데.
대놓고 들어가서 지금 들어온 타이밍 노렸습니다.
아니!
야, 진짜 미쳤습니다, 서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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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잡았어요. 아니 경기를 보세요.
서울!
우리 경기를 보세요.
이거 지금 이 킬이요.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
위너 되기 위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됐어요.
어.
아니 무리하게 팔 킬이면요 둘이 남아서요.
예, 어.
자기장 줄어들고 다시 한번 가운데 쪽으로 들어가 줍니까?
자기장이 좀 빠지길 원하고 있어야겠죠.
광동 쪽으로 가줍니까?
자, 스타로드!
이번 자기장이요? 워워.
야, 이러면 난리 났죠. 지엔엘 아예 살루트는 신경도 못 씁니다, 이제.
던지는 싸움으로 지금 여기서 끊어낼 수 있나요?
어, 이거 스타로드가 좀 더 할만한 거 아닌가요?
어, 스타로드.
아, 근데 반대편에서.
네, 또 돌아옵니다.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그래서 오피지지 스포츠가 빠르게 푸시해주는데요.
네, 정리. 지금 양각이었어요.
아, 살루트 점수 더 먹어요, 이러면.
추가 점수까지 가져갑니다.
아,
그리고 기절한 그 킬 로그 이용하면서 오피지지가 위쪽을 쓸어 담는다면 그래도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 광동 프릭스와의 일전을 준비할 수 있거든요.
살루트. 예.
설마 이게 삼 대 일 구도에서 엄폐 끼고, 우와.
어, 살루트. 와, 살루트 하나.
아, 아,
어, 둘, 어?
자, 수류탄이 있어요.
설마.
화염병.
술, 어, 자, 그리고 열두 발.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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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화염병 확실히 들어가나요?
자, 들어가서 어, 어, 어 붙었어요.
요, 뭐에 불이 붙었는데요?
자, 이거 선수네요.
아!
아!
오.
총성 들렸고 기절로그
뭐야.
자, 이게 광동의 움직임 준비해야죠.
올라오면 달려야 돼요, 광동도.
아, 타이밍이 굉장히
자, 위로 던져주면서 체력.
자, 광동
오.
매서운데요.
달려야 돼요!
자, 이제 킬 로그 좀 발생했습니다.
가야죠!
광동 달려야 됩니다!
지금 가죠. 갑니다, 갑니다, 가요.
올라가야지 킬 포인트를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리스크 있는 판단을 지금은 해줘도 돼요!
네. 자, 서로 지금 주고받고, 어, 둘 다, 둘 다.
아니, 그리고 지엔엘이 오히려 지금 기습싸움에서 밀리지 않는데요?
자, 밀러 들어가, 밀러 들어가요.
자, 그리고 광동 달리고 있어요!
광동, 광동, 광동. 오, 기절해, 기절해.
자, 가야 돼요.
예, 킬 포인트 몰라 나가고 있어요,
아!
자, 잡아내고 지금 위로 가서 지금 세개
광동!
자, 일단 일 킬.
막으러 갑니다.
이엔드가 일 킬 올리긴 했습니다.
자, 삼 킬 정도는 쓸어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다 쓸어 먹어야 돼요. 자, 위에서 아카드 선수의 기절 로그가 좀 뜨고 추가 킬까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하나 더.
확kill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확kill도
네, 끊어주는 게 필요해요.
기절kill, 기절kill 먹었어요!
자, 하나 지금
먹었어요.
그리고
잡아내면서 여기 하나, 하나,
그리고 체력
왼쪽에 숨어있는 거.
하나 왼쪽. 자, 안 주기 위해서 와.
자기장 밖에서 아!
아!
아하! 광동 프릭스!
광동 프릭스!